국이가동트모르라고 들어보셨어요? 21세기 최초의 독립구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제 시작이죠 김영 동대문 가면 이런거 6천원이면 떡을 치어 이런거 다 짝퉁이잖아 짝퉁 에이 짝퉁이라니 일부 제도라는 거야. 원 데이 원 타임 원 달러를 나한테 기부 뭐니 하면 는 거야. 괜찮지? 꿈도 형편에 맞게 꿔야지. 어? 먹가 살기도 힘든 나라에서 무슨. 아그축구리가 취미로 하면 돼요. 야. 가난하면 꿈도 가난해야 돼? 자 지금부터 너희들은 내 팀이야. 국제대회? 안돼 이건 안 된다고. 아직도 이편평편 갈고 총글고 설치는 나라야지 내가 뭘 해체 먹을 게 있다고 여기까지만 해. 그 혼자서도 못 가본 끝이라는 곳에 제드하은 같이 갈수 있을 것 같았어. 얘들아, 고기 기지 않아도 돼요. 후회하지 않게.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야. 알겠어요? 알겠어요. <laughs>